우리 욕구와 욕심과 욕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그 인간의 그 본성을 가리키는 말 중에 헷갈리는 세 가지 단어가 있어요. 오늘 제목대로 욕구, 욕심, 욕망입니다. 이 세 가지가 이제 어떻게 다르, 다른 건지, 그리고 신자는 이 세 가지의 본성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이 세 가지의 본성을 잘못 관리하면 우리의 인생을 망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본성을 잘 살펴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주님 앞에 더 바르게 설 수 있는지 오늘 말씀 가운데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욕구와 욕심과 욕망은 같은 걸까요? 다른 걸까요? 말은 굉장히 비슷하죠. 우리가 자주 쓰는 말들이니까. 자, 욕구와 욕심과 욕망은 같은 말일까요? 다른 말일까요? 여러분, 욕구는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욕구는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욕구는 좋은 거예요. 욕구는 무언가를 하게 하는 힘이거든요. 욕구는 원래 좋은 겁니다. 욕구는 인간을, 인간의 그 중요한 본성 중에 하나인데 생명력의 원천이에요. 그러니까 욕구가 없으면 그러니까 인류 생존이 끝나버려요. 내가 식욕이 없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병이 든 증거거든요. 내가 밥맛이 떨어진 거는 병이 든 증거. 성욕이 없다 이러면 어떻게 돼요? 자손 인류가 그냥 끝이 나요. 그러니까 욕구라는 거는 내가 무언가를 하게 하고 성취욕, 학업, 다 모든 것들이 사실은 무언가를 이루어내는 동기와 힘이 됩니다. 이 욕구 때문에 사실은 자꾸 뭐가 활발해지는 거예요. 욕구는 굉장히 좋은 거죠. 물론 이 욕구가 인류의 문명을 만들어냈지만 이제 거기에 이제 욕심과 욕망도 덧붙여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욕심과 욕망은 좀 부정적인 거라는 느낌이 오죠. 그런데 사실은 욕심도 욕망도 아이러니인데 인류의 문명이나 이런 발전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서 거대한 성당 있잖아요. 베드로 성당. 아니면 큰, 제가 러시아를 갔더니 뭐 이삭 성당 같은 경우는 뭐 백 미터라든가 천장까지 막 어마어마해요. 어마어마해. 어마어마하죠.
그런 거를 만들 때 그러면 거기에는 뭐가 부여된 거예요? 하나님 앞에 멋진 거를 지어드리겠다는 욕구, 거룩한 욕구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욕심도 들어가 있고 욕망도 들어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 사람들의 것들을 빼앗고 아니면 해서 쌓아내는 것들이, 고대 사회의 거대한 건물들 같은 피라밋 같은 것들이 대부분 그런 욕망의 표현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거를 볼 때 사실은 와, 인간의 욕심이 이렇게 거대한 문명을 만들어낼 수 있나? 이것만 보는 게 아니라 인간의 욕심과 욕망이 수많은 사람들을 고통스럽게도 만들 수 있겠구나라는 것도 봐야 되는 거죠. 어쨌든요, 욕구 자체는 뭐예요? 좋은 거예요. 그럼 뭐가 문제라는 거예요? 욕심과 욕망. 그래서 욕구가 이 도를 넘어서게 하면 안 돼요. 욕구가 어떠한 선을 넘어서는 것에 대해서 그걸 우리는 보통 욕심이나 욕망이라는 말로 부르는 거예요. 물론 이 욕심은 약간 중간적인 의미도 있습니다. 우리가 좋게 쓰이기도 해요. 학생이 공부에 좀 욕심을 내야지 이렇게 말할 때는 그 욕심은 뭐예요? 좋은 의미예요? 나쁜 의미예요? 좋은 의미죠. 그러니까 욕심이라는 단어는 약간 좋은 의미로도 쓰여요. 그러나 대부분의 상태에서는 뭐예요? 좀 나쁜 의미죠. 욕망은요, 그 욕심이 극대화되어 있는 상태가 욕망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거를 잘 좀 구분하실 필요가 있어요. 내가 추울 때 옷을 입으려 하는 거는 뭐예요? 옷으로 나를 지키려 하는 건 뭐예요? 자기 본능은 뭐예요? 욕구예요, 욕구. 나를 보호하려는 욕구. 그런데 보니까 같은 옷 중에서 좀 더 좋은 옷이 있어요. 둘 다 따뜻할 것 같긴 하지만 좀 더 좋은 옷이 있어요. 저거를 취하려고 하는 건 뭐예요? 요건 좀 욕심이 들어가요. 근데 보는데 옆에 있는 사람이 그러니까 더 화려하고 값비싼 옷을 입었어요. 그러니까 나도 그거를 가지려 하는 거. 이거는 뭐예요? 욕망이 들어가는 거예요. 아니면 그거를 뺏어서 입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욕구와 욕심과 욕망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우리 내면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 신자가 욕구가 있는 건 죄가 아닌데 내가 이게 욕심으로 넘어간다 싶으면 벌써 아, 내 마음에 지금 죄가 작용하고 있구나라는 거를 빨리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뭐를 하는 거예요? 신자의 영성이 빛을 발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둔감한 사람들이 많아요. 이게 욕구인지 욕심인지 욕망인지를 모르고 막 취하려 하거든요. 아, 저, 이왕이면 좋은 거지, 내, 내놔. 아니면은 술수를 써서라도 다른 사람 거를 막 뺏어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벌써 죄로 간 상태인데 이게 자기 마음이 죄로 갔는지도 모르고 한 주간 동안 막 살다가 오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 앞에 그 상태로 예배를 드려요. 그러니까 전혀 마음속에 하나님 앞에 그 내면이 전혀 정화되지 않았어요. 정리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죄가 이미 있는데 그거를 본인이 인지를 못하니까 그대로 예배를 드리니까 역사가 안 일어나는 거예요. 능력이 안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상태를 가지고 또 가고 똑같은 행동을 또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주일날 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죄가 해결돼야지 역사가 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혀 우리의 마음을 욕심이나 욕망에 뺏기면 안 되는데 너무 쉽게 뺏기고 그거가 전혀 인지가 안 되는 거예요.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욕구는 좋은 거예요. 남녀가 서로 사랑하는 이유가 뭐예요? 욕구가 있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뭐가 떨어져요? 그 욕구가 사라지죠. 젊었을 때는 욕구가 넘치죠. 그 욕구가 넘치는 게 잘못된 거예요? 좋은 거죠. 그건 좋은 거예요. 그런데 남녀가 더 사랑하는데 둘이 사랑해야 되는데 갑자기 옆집 여자가 더 예뻐 보이기 시작해요. 그럼 뭐예요, 이거는? 욕구가 뭘로 변질되는 거예요? 욕심으로 가기 시작하고 그 여자를 뺏기 위해서 막 강제로 여자를 잡아와요. 이건 뭐예요? 욕망이 분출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욕구나 욕심이나 욕망을 신자가 구별해내지 못하면 우리가 쉽게 죄를 저지를 수 있다 이거죠. 여러분, 우리가 욕심, 욕망을 말하지만 한자에서는 사실은 좀 다릅니다. 욕구에서 쓰는 한자가 욕자가 같은 한글이지만 욕자와 욕심이나 욕망에서 쓰는 욕자의 한자가 한문이 달라요. 이 욕자, 우리가 욕구라는 말의 욕자는 하고자 할 욕입니다. 뭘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욕심이나 욕망의 밑에는 그 하고자 할 욕자 밑에 마음심자가 써 있어요. 달라요, 한문이 아예. 무슨 얘기냐면 무언가를 하고자 하는 거는 좋은 건데 그 하고자 하는 마음속에 뭐도 있어야 돼요? 배려도 있어야 되고 사랑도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은혜도 있어야 돼요. 그 마음속에. 근데 그 마음에 뭐가 꽉 차요? 내가 저거를 해야 된다 라는 마음으로 꽉 차 있는 상태. 내가 저거를 꼭 가져야 된다 라는 걸로 꽉 차 있는. 내가 돼야 되고 내가 가져야 되고 내가 취해야 되고 저 돈은 내 거고 마음속에 온통 그런 걸로 가득 차 있는 상태. 나만 높아져야 되고 나만 가져야 되고 마음에 온통 하나님 없고 배려 없고 사랑 없고 아무것도 없는 무언가로 꽉 차 있는 상태가 뭐예요? 욕심과 욕망을 일으키는 거예요. 달라요. 욕구와 욕심과 욕망은 아예 다른 거예요.
욕심이 들어오면 뭐가, 뭐, 뭐가 안 보이기 시작해요? 다른 것들이 안 보이기 시작해요. 자기 것만 보여요. 내 부족함만 보여요. 마음에 꽉 그게 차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 거를 가져다가 뺏어서라도, 다른 사람은 이미 비어서 고통받고 있잖아요. 그런데도 갖다가 채우는 거예요. 내가 배고플 때 밥을 먹고자 하는 욕구는 아주 정상적이지만 배가 부른데 또 다가올 허기 때문에 걱정이 돼서 옆 사람이 밥을 굶고 있는데도 음식을 나눠주지 않는 거, 욕심이죠. 내 혀의 만족을 위해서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고기를 강제로 뺏어서 자기 것만 자기 앞에 놓는 거, 이게 다 욕심과 욕망이 되는 거예요. 신자는 이 욕심과 욕망을 조심해야 되죠. 신자에게도 욕구가 있어야죠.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욕구가 있는 사람이 교회를 부흥시켜요. 성가대도 막 열심히 하려고 하는 사람 있잖아요. 열심히 있는 거. 이 열심은 뭐예요? 욕구예요, 욕구. 굉장히 좋은 거예요. 전도도 이 욕구가 있는 사람이 잘해요. 아유, 목사님 힘들어요. 전도 가자 그러면은 아이고 저 나만 빼주세요. 이건 욕구가 없는 거예요. 딱 보면 알죠. 뭐 봉사합시다 그러는데 아 힘들어요. 이건 욕구가 이제 떨어지는 거예요. 현저하게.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도 욕구가 있는 사람들이 잘해요. 그런데 조심해야 될 거는 욕구가 잘못하면 욕심이나 욕망으로 바뀔 수도 있다. 그 안에 내가 높아지려 하는 마음이나 내가 가지려 하는 마음, 이런 것들이 들어오는 순간 거룩하지 못하고 거룩한 것들에 다른 부정한 것들이 끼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 마음에 욕심이나 욕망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스스로 지키는 게 중요해요. 이건 사실은 모든 종교에서 말하는 거기도 합니다. 불교에서는 뭐라고 그래요? 이 욕망을 뭐라고 그래요? 불에 비유해서 모든 거를 다 불타오르는 거, 불태워버리는 거, 네 인생을 불태워버리는 거, 이렇게 표현하죠. 철학자 니체는 이 욕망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푸줏간 앞에 개. 그러니까 고깃덩어리, 그 정육점 앞에서 그 피 흘리는 고깃덩어리를 보고 막 침 흘리는 개. 근데 거기 뛰어들면 어떻게 돼요? 그걸 먹으려고 칼 들고 있는 주인한테 죽임을 당해요. 그런 개의 모습으로 표현을 해요. 우리가 이 욕심과 욕망을 주의해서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큰 문제가 하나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욕구는 좋은데 여기서 조금 넘어가면 욕심, 욕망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게 우리 헷갈리는 거예요. 과연 우리가 그러면 욕구와 욕심과 욕망을 구별할 수 있을까? 여기에서 이제 문제가 발생해요. 과연 우리는 욕구와 욕심과 욕망을 구별할 수 있을까? 여러분이 돈을 벌 때, 아, 나는 여기까지만 벌면 돼. 됐어. 이번 달에는 오천 불 들어왔으니까 됐어. 누가 이만 불을 준다 그래도 아이 됐어.
이러시는 분 있어요, 없어요? 없죠. 이만 불 좋은 거예요. 근데 또 누가 이만 불이면 아, 이달이면 이만 불이면 만족하지 했는데 누가 십만 불 준다고 그래요. 그러면 야, 무슨 십만 불 다 쓸 일이 뭐가 있어, 이만 불이면 돼! 라고 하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아니면 십만 불 고맙습니다 하고 받을 거예요. 이제, 이제 뭐가 있냐면 그게 좋다 나쁘다의 뜻이 아니에요. 그게 옳다 그르다의 뜻이 아니라 우리가 과연 욕구와 욕심과 욕망을 구별할 수 있느냐. 굉장히 어려운 문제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일어나는 욕구와 욕심과 욕망을 우리가 정말 잘 주님 앞에서 조절해서 살 수 있느냐. 이게 굉장히 민감하고 센서티브하다는 거예요. 근데 그만큼 조심해서 우리가 살지 않으면 쉽게 어디에 뺏겨요? 우리의 인생을 욕심이나 욕망에 뺏길 수 있다. 이게 역전되는 순간 뭐가 더 중요해져요? 사람보다 돈이 중요해져요. 내 목숨보다 돈이 중요해지고, 내 명예보다 돈이 중요해지고, 하나님의 은혜보다 돈이 중요해지고, 이런 일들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돈을 위해서는 거짓말도 하고 사기도 치고 또 중요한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점점 점점 이제 뒤집어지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에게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신자들에게도 일어날 수 있다 이 말이죠. 어떤 아버지하고 아들이 강가를 산책하고 있었어요. 근데 아버지가 실수로 발을 헛디뎌서 강물에 빠지게 됐어요. 떠내려가는 거예요. 아빠가 헤엄을 못 쳐요. 그러니까 아들이 막 살려주세요 하고 이러는 거예요. 주변에 그 어떤 사람 한 명 찾았어요. 살려달라고 하는데 이 아저씨가 강물에 들어가기 싫어하는 거예요. 아, 나 싫어. 그랬더니 이 아이가, 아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아, 이, 그 아저씨가 그렇게 말합니다. 아이에게. 그러면 내가 물에 들어가려면 내 옷도 다 젖고 이래야 되는데 그럼 백 불만 줘. 그럼 내가 들어가서 구해줄게. 아, 가능한 일인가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뭐가 더 소중해요? 사람 생명보다 자기 옷이 더 소중한 거죠. 그런 사람이 우리 주변에 있을까요? 그때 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백 달러는 너무 비싸요. 칠십 불에 합시다. 근데 그 말을 아버지가 들었어요. 뭐라고 말할까요, 아버지가? 야, 이 망할 놈아! 화가 나서. 오십 불로 해라! 오십 불이면 충분하다! 야, 야! 너무 비싸! 오십 불이면 충분하다! 근데 아들이 그래요. 들으셨죠? 오십 불로. 그때 그 아저씨가 그러면 오십 불에 구해줄 수 있는 사람 내가 찾아볼게 하고 갑니다.
그 사이에 아버지는 물에 빠져 죽었어요. 여러분, 굉장히 웃긴 이야기지만 오늘날 현대의 모습들이에요, 사실은. 내가 좀 손해 나면 그러니까 그 사람을 살리는 거에도 백 불이 자기는 더 귀중한 거예요. 근데 그게 또 아까우고, 그러니까 자기 아버지의 목숨에 돈이 더 높은 거죠. 심지어 자기 목숨보다도 돈이 높은 거예요. 어느샌가 이게 사람이 뭔가가 가치가 와전이 되고 이게 뭐가 옳은지 그른지 흐려져 버리는 사회가 돼버리는 거죠. 욕구는 좋은데 욕심과 욕망이 과도하게 인생을 지배하기 시작하면 뭐가 옳은지 그른지 이게 헷갈리게 보여요. 돼버리는 거예요. 조심해야 됩니다. 욕구가 욕심과 욕망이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요. 욕심은요, 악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영어 성경이 욕심을 이렇게 번역했어요. 영어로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desire가 욕구잖아요. desire가. 근데 이 욕심을 영어 성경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Evil desire. 악한 욕구란 뜻이에요. 욕심이. 악한 욕구. 여러분, 로마서 일 장 이십구 절 삼에서 삼십구 절을 보면은 사실은 수많은 죄가 나옵니다. 한번 볼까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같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 하느니라. 사실은 인간들이 수많은 죄를 행한다는 거예요. 수많은 죄를 행해요. 근데 이런 죄의 결과가 뭐에 해당한다고요? 사형에 해당한다. 이 사형은 세상적인 죄의 사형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거는 사망에 이르는 죄라는 거예요. 하나님 이거를 죽이겠다는 거예요. 이런 죄를 행하면. 그런데 이 수많은 죄들, 이 수많은 죄들의 시작이 어디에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사람이 왜 불의를 행하고 탐욕을 가지고 왜 분쟁을 하고 왜 이래요? 더 가지려는 마음, 더 높아지려는 마음, 더 취하려는 마음, 더 잘나려는 마음.
욕심이에요, 욕심. 자기만 높아지고 내가 높아지지 않으면 못 견디는 마음. 그러니까 마음속, 마음 심자에 자기만 이루려고 하는 게 꽉 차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 모든 것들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게 안 되면 수근수근하고 비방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모든 것에 이 죄의 시작이 어디에서 오냐? 욕심이에요. 욕심이에요. 오늘 본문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한번 보시죠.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라. 뭐에 끌려간다고요? 욕심에 끌릴 때 이런 문제가 발생한다고요. 욕심에 끌릴 때. 그 욕심이 결국 뭐를 만들어내요? 죄를 만들어내요. 결국. 이 모든 하나님이 싫어하는 죄의 근원은 뭐에 있어요? 인간의 욕심에 있더라는 거예요. 이 욕심이 잉태해서 죄를 낳으니까 사실은 하나님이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는 모든 죄의 근원은 다 어디에 있었어요? 인간 마음에 있는 욕심에. 그 마음에 하나님을 품고 은혜를 품고 배려를 품고 사랑을 품어야 되는데 아니요, 욕심을 품었다는 거예요. 이루고자 하는 게 나쁘다는 뜻이 아니에요. 뭐가 되고자 하는 게 나쁘다는 뜻이 아니에요. 내가 취하고자 하는 게 나쁘다는 뜻이 아니에요. 돈을 가지려는 마음이 나쁘다는 뜻이 아니에요. 근데 마음속에 온통 그런 것들이 가득 차 있고 하나님이 없으면 결국 그게 뭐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러한 수많은 죄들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런 일을 행하는 자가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이 했는데 자기만 행할 뿐 아니라 그런 일을 행하는 사람들을 옳다 하는 지경까지 가버려요. 그래도 돼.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항상 지켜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마음에 뭔가 하려는 것들이 욕심이나 욕망으로 바뀔 때 잘못하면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죄를 품고 죄를 낳는 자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우리가 욕심과 욕망을 품어요? 정말 거룩한 거를 가지고 싶어서 천국을 이 땅에 이루기 위해서 욕심과 욕망을 품어요? 아니에요. 그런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어요. 하늘의 은혜를 품기 위해서 내가 욕심과 욕망을 가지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어요. 다 그거는 이 땅의 소유의 문제예요. 이 땅의 소유의 문제. 이 땅의 소유를 더 많이 가지고 품고 내가 더, 더 많이 가지려고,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그러니까 이 땅의 것이 좋아질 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하늘의 것이 좋아지면 절대 나타나는 현상이 아니에요. 이 땅의 것이 좋아질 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조심해야 돼요. 신자는 뭐를 받고 누렸을 때 조, 좋아해야 돼요? 하늘의 것을. 여러분, 목사가 선물 주면 좋아요? 기도해 주면 좋아요?
우리는 쉽게 뭐가 좋으냐면 이 땅의 것들이 좋아요. 내 눈에 있는 것들, 눈에 보이는 것들이 좋아요. 그런데 사실은 뭐가 좋아야 되냐면 신자는 하늘에 있는 것들이 좋아요. 하늘에 있는 것들. 근데 이 땅에 있는 것들이 좋아지면 눈이 거기에 꽂혀 있으니까 그거 하나 주면 좋고 안 주면 싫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마음이 계속. 주는 사람은 나한테 친한 사람, 안 주면 미운 사람. 옛날에 그러잖아요. 뉴욕에 있는 사모님들이, 제가 저희 와이프한테 절대 주방에 못 가게 한 이유 중에 하나인데, 사모님들이 그걸 가지고 교인들을 컨트롤 한다잖아요. 나랑 친한 사람은, 근데 친한 사람이 아니라 줘도 그 사람들이 받을 때 받지, 사모님이 나한테 줬어, 너는 안 줬잖아 이러고 다녀요. 그러니까 이게 마치 뭐가 친하냐 안 친하냐, 이 땅의 것을 주면 친한 사람, 안 주면 안 친한 사람. 은혜를 줘야지 좋은 사람인 거예요. 여러분을 사랑해야 좋은 사람이고 하늘의 은혜가 오도록 역사하는 게 좋은 거지. 우리가 이 땅의 소유에 뭔가 꽂히기 시작하면 그런 것들로 우리의 마음이 판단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한성교회는 목사가 기도할 때 더 감동받고 은혜 받기를 바랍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내 마음속에 뭐가 있는가를 봐야 돼요. 정말 욕심과 욕망이 아니라 정말 은혜가 있는지, 정말 내가 주님만을 사모하고 있는지. 그렇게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품고 주를 사모하고 나아가면 하늘에서 하늘의 평화와 복이 우리에게 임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뭐라고 그래요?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어디로부터 온다? 하늘로부터 온다. 이 땅으로부터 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는 모든 은사, 모든 선물은 다 어디로부터 온다? 하늘로부터 온다. 따라하세요. 모든 복은 하늘로부터 온다. 그냥 자꾸 우리는 이 땅의 것에 자꾸 시선이 꽂히잖아요. 그러면 하늘로부터 오는 게 안 보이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복은 하늘로부터 옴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자꾸 하늘로부터 오는 복을 받기 위해서 우리의 내면을 채우셔야 돼요. 우리가 그 은혜를 사모해서 주님께 나아가고 주님께 안기면 그때 주께서 우리에게 진짜 평안과 안식과 하늘의 복들을 우리에게 채우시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변하고 우리의 마음의 욕심을 극복할 수 있는 것도 그거예요. 더 높은 가치를 바라볼 때 욕심이 사라져요. 여러분 가진 거 나누라, 여러분 주머니에 있는 거 돈 내놓으세요. 그러면 내놔요, 안 내놔요? 잘 안 내놓지만 더 높은 가치, 인류에 누군가가 굶어 죽어 있습니다. 보여주고 이거는 우리가 해야 될 일 아닙니까? 하는 순간 그걸 깨닫게 되는 사람은 내놓죠. 왜요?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돈을 내놔서 저 아이들이 살아난다면, 그러니까 그게 가치를 발견한 사람이에요. 아, 더 높은 가치가 있구나.
가치를 발견한 사람은 그 가치를 위해서 내 돈도 쓰고 시간도 쓰고 내 삶도 쓰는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가치를 발견하면 그때 비로소 우리의 돈도 우리의 시간도 우리의 온몸도 거기에 쓰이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욕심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 뭐냐? 더 높은 가치를 발견하는 거예요. 미국의 유명한 스탠딩 코미디언이었던 지미 듀란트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차 세계대전 때 군대에서 한번 이 사람에게 섭외를 했습니다. 어, 당시 엄청 인기가 있었으니까 와가지고 공연해달라는 거예요. 근데 군대에서 돈을 너무 적게 주는 거예요. 출연, 출연료를 너무 조, 조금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미 듀란트가 그랬어요. 나 이렇게 바빠가지고 가지도 못하고 간다 그래도 그 정도 페이 받고 저 오래 못해요. 오 분밖에 못합니다. 그런 줄 아세요? 그랬더니 군대에서 그런 거예요. 그럼 잠깐이라도 괜찮으니까 오 분이라도 괜찮으니까 가서 해주세요. 그랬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오 분이면 내려올 줄 알았어요. 근데 이 사람이 삼십 분이 지나고 한 시간이 지나도 안 내려오더라고요. 나중에 그 공연이 끝나고 물어봤어요. 아니, 원래는 오 분만 하고 오신다더니 왜 이렇게 길게 하셨어요? 이렇게 길게 안 하셔도 되는데요. 그랬더니 지미 듀란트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제가 무대에 딱 올라갔더니 제일 앞에 앉는 장병이 양쪽에 팔이 하나씩 없었어요. 그러니까 한쪽 지금 전쟁으로 부상을 당해가지고 한쪽 팔밖에 안 남았는데 그 남은 팔로 서로 이렇게 마주쳐가지고 박수를 치더라고요. 그거를 딱 봤는데 내가 어떻게 오 분만 하고 가겠냐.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희생하는 사람들을 봤는데 내가 어떻게 오 분만 하고 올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 사람들이 정말 기쁘고 그 사람들의 마음이 행복할 수 있게 해서 최선을 다해서 하고 왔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우리 욕구가 어쩌면 쉽게 욕심이나 욕망에 이렇게 변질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변질이 안 되게 하는 방법은 사실은 하나예요. 이거를 갖다가 우리가 정리해가지고 안 되게 해야지, 안 되게 해야지, 안 되게 해야지, 안 돼. 그렇게 해가지고는 절대 될 수가 없어요. 구별이 안 되거든요, 사실. 그럼 안 되게 하는 방법은 단 하나예요. 내 욕심이나 내 욕망보다 더 높은 가치를 만나는 거예요. 끊임없이 그 높은 가치를 내 마음속에 집어넣는 거예요. 내 욕심이나 욕망이 일어나려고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역사가, 성령의 역사가 내 마음속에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 그 방법밖에 없다는 거죠. 사람은요, 더 높은 가치를 만나면 변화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만난 사람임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에 욕심과 욕망이 들어오려고 할 때 빨리 뭘 넣어야 돼요? 우리를 부르신 소명을 깨닫게 하고, 우리를 찾아서 하기를 원하시는 사명을 다시 한번 일깨우고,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그 사랑과 은혜들을 다시 한번 채워야 돼요. 그 사명을 붙잡고 주의 나라 영광에서 달려가면 됩니다.
우리 한성교회가 그렇게 욕심과 욕망을 이겨내고 주님의 나라 영광을 위해서 주님 부르실 그때까지 달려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찬양하시겠습니다.